HEDT는 하이엔드 데스크탑의 약자로 mainstream을 넘어선 하이엔드 라인업이라 CPU 자체의 가격은 훨씬 비싸고 메인보드의 종류도 많지 않고 역시 비쌉니다. 전기도 많이 먹고 성능을 대변하는 CPU의 clock도 mainstream CPU와 비교하면 낮습니다. 비싸면 더 좋은 게 기본인데 게임용으로는 비추천이래요. 그럼 이걸 왜 사죠? 그냥 비싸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번거로운 임지입니다. 컴퓨터는 우리 생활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들어가는 컴퓨터 부품이 대중에 따로 언급되던 때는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요. 최근 CPU와 GPU 모두 개발 경쟁이 활발해지며 다양한 제품들이 쏟아져 나옴과 동시에 언론에도 활발히 언급되고 있습니다. 관련 정보를 꾸준히 찾아보시던 분들에게는 하나의 새로운 소식에 불과하겠지만 새롭게 PC를 맞추려는 분들에게는 상당한 혼란으로 다가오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문서 작업, 게임, 영상 편집, 서버, 그리고 엔비디아 3000번대 그래픽카드 발표 이후 GPU의 획기적인 성능 향상으로 연구실에서 주로 보이던 딥러닝 PC를 개인 용도로 맞추는 분들도 상당히 늘어났습니다. 과거와 비교하면 지불하는 금액에 비해 성능이 상향 평준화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드웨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passive skill이죠. 남들보다 더 높은 사양의 PC로 인터넷 서핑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다 보니 눈에 들어오는 게 인텔을 기준으로 mainstream 최상위 프로세서 1900K보다 더 위에 있는 X시리즈, 즉 HEDT 라인업을 눈독 들이게 됩니다. HEDT는 하이엔드 데스크탑의 약자로 하이엔드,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이름만 들어도 비싸 보이고 gaming PC보다는 전문가의 워크스테이션이 떠오르는 이름이에요. 근데 알아보다 보면 이게 굉장히 이상해요. mainstream을 넘어선 하이엔드 라인업이라 CPU 자체의 가격은 훨씬 비싸고 메인보드의 종류도 많지 않고 역시 비쌉니다. 전기도 많이 먹고 성능을 대변하는 CPU의 clock도 mainstream CPU와 비교하면 낮습니다. 비싸면 더 좋은 게 기본인데 게임용으로는 비추천이래요. 그럼 이걸 왜 사죠? 그냥 비싸서? 그래서 오늘은 왜 HEDT 하이엔드 데스크탑 라인업을 사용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설명 전 체험을 위해 인텔에서 PC를 한 대 빌려왔는데요. CPU는 인텔 공인 대리점에서 유통되는 정품 CPU인 10세대 인텔 코어 X시리즈 캐스케이드레이크 i9 10940X가 탑재되어 있고, 그래픽카드는 GIGABYTE AORUS Xtreme RTX 3090 제품으로 엔비디아의 3000번대 칩셋 끝판왕이면서 기가바이트의 최상위 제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돈이 있어도 구하기 쉽지 않은 유니콘 제품이죠. 네, 근데 저도 빌려온 거라 반납해야 되니까 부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리뷰가 뭐고 잠수 타고 싶네요. 아무튼 설명을 마저 하면 혹시 워크스테이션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검색을 해보면 사전 요약에는 개인이나 적은 인원수의 사람들이 특수한 분야에 사용하기 위해 만들어진 고성능의 컴퓨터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특수한 분야입니다. 아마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mainstream 10900K와 HEDT에 해당하는 X시리즈의 10940X로 게임 성능을 비교하면 더 저렴한 i9 10900K가 더 좋은 게임 성능을 보여줍니다.
아니, 그럼 왜 쓰나 싶을 거예요. 하지만 PC를 게임기가 아닌 작업을 위한 생산성 도구인 워크스테이션 측면에서 보면 10940X가 훨씬 유리한데, 일반 프로세서와 HEDT급 프로세서의 가장 큰 차이점은 PCI Express lane의 개수입니다. 그래픽카드를 두 개 단다거나 장비를 많이 연결했는데 원활하게 동작하지 않아서 원인을 찾다 보면 lane이라는 말을 듣게 되실 텐데요. 대부분 신경 쓰지 않거나 쓸 일이 없을 겁니다. 이해하기 쉽게 우리 몸을 부품으로 따지면 뇌를 CPU, 그래픽카드를 눈, 메인보드를 몸체, 하드디스크, NVMe SSD, USB, 이더넷 랜카드, 캡처보드 등 부가적인 것들을 팔, 다리, 손가락, 발가락 뭐 이런 식으로 가정했을 때 lane은 뇌의 명령을 받아 우리가 한 번에 움직일 수 있는 숫자로 보시면 편합니다. 총싸움 게임을 하는 데는 눈동자로 모니터를 보고 왼팔, 오른팔로 각각 키보드나 마우스를 움직이는 게 전부입니다. 동시에 많은 작업이 필요 없죠. 하지만 실제 전쟁에서 총격전을 한다면 목숨은 하나니까 아, 내가 저기 가면 죽나? 사나? 머리를 굴려서 시뮬레이션 해야 하고, 머리는 물론 손과 발, 아마 모세혈관까지 의식하면서 사용할 겁니다. 메인보드 칩셋에 따라 추가 lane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CPU의 lane만 비교하면 10900K는 16개이고 10940X는 48개의 lane을 지원합니다. 조금 과장하면 실전에서 10900K가 달리고 난 다음에야 총을 쏠 수 있었다면 10940X는 총을 쏘면서 달림과 동시에 상처도 치료하면서 최적의 경로로 뛰어갈 수 있습니다. 참고로 메인보드 칩셋을 통한 추가 lane은 최대 24개를 더해서 10900K 40개, 10940X 72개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비교가 되셨나요? 일반 PC와 다르게 작업 효율을 최우선으로 하는 워크스테이션이기 때문에 고성능 그래픽카드를 여러 장 장착해도 높은 효율을 볼 수 있고, 캡처보드를 달아 인터넷 방송을 송출하면서 실시간으로 다양한 장비를 통해 효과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일반 PC는 여러 개의 작업을 할 때 멀티태스킹이라고 하죠. 근데 이런 HEDT 프로세서들은 다중 코어와 thread는 물론이고 다양한 장비를 동시에 활용하기 때문에 megatasking이라고 합니다. 뭔가 있어 보이죠? 일반 PC의 장비 욕심으로 2개 이상의 다중 그래픽카드나 PCI 지원 장비들을 많이 설치했는데 어떤 때는 되고 어떤 때는 안 되고 이상하게 NVMe SSD인데 속도가 일반 SSD와 비슷하거나 추가 제품 설치로 인해 이상 증상을 겪은 적이 있으셨다면 아마 lane이 부족해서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사용 중이던 10900K PC에도 M.2 슬롯의 작업용 NVMe SSD가 3개, 4K 캡처보드 1개, 7포트 USB 3.0 허브 1개, 4포트 랜카드 등 다양한 장비들이 기본으로 연결돼서 동시 작업이 있는 경우 어딘가 한 곳에서 속도가 반토막 나서 느려지거나 제대로 동작하지 않기도 합니다. 귀찮아서 무시하면서 쓰고 있긴 한데 거슬리긴 해요. 추가로 말씀드리면 보드에 PCI 슬롯이 남아도 실제로 운용할 수 있는 lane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HEDT의 X 시리즈는 주로 일반 mainstream보다 clock은 살짝 낮아도 다중 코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영상 편집용 워크스테이션으로 자주 거론됩니다. 영상 작업을 주로 하신다면 로딩 시간이 빠른 M.2 슬롯의 NVMe SSD를 사용하는 추세이고, 저도 메인보드에 3개나 사용하고 있는 걸 보면 진짜 전문가들은 필수로 사용하겠죠.
그리고 그래픽카드 가속까지 사용한다면 벌써 lane이 부족하거나 반토막이 납니다. 게다가 ATX 보드 기준 램 슬롯이 4개나 더 많은 8개나 되기 때문에 일반 PC의 2배인 최대 256GB까지 확장이 가능하고, 그리고 숫자뿐만 아니라 제일 중요한 쿼드 채널 메모리를 지원해서 대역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4K 원본 소스를 편집하면서 transition이나 각종 effect를 넣는다고 하면 램 용량은 물론이고 쿼드 채널의 대역폭으로 인한 부드러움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일반 PC도 램 슬롯 4개 quad인데요? 저 다 꽂았어요. 네, 다 꽂아도 dual 채널로 동작합니다. 채널이라는 건 단기 기억 휘발성 메모리인 램과 CPU 메모리 컨트롤러의 통로라고 보시면 되는데, 워크스테이션은 한 번에 다양한 다중 작업과 처리량을 요구하기 때문에 quad 채널을 지원합니다. 이런 거예요. 바닥에 고추 말려서 고춧가루를 만들 건데 같은 시간에 두 줄 말리는 게 많이 나올까요? 네 줄 말리는 게 더 많이 나올까요? 네, 뻔하죠. 그리고 설명할 필요도 없이 램 용량은 다다익 램, 일반 PC에 128평과 X시리즈에 256평이 있다면 256평에서 고추 말리는 게 더 효율적이죠. 고추 그만 말릴까요? 최근 자주 보이는 연구소 컴퓨터 견적을 보면 lane이 널널해서 그런가요? 3090 그래픽카드가 최소 1개부터 2개, 4개 이렇게 꽂혀 있습니다. 연구원분들이 휴식시간에 풀옵션으로 게임 돌리려고 그런 걸까요? 언젠가부터 빅데이터나 딥러닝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니면 적어도 알파고라는 말을 연예인 이름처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알파고가 바로 딥러닝 기술에 기반한 컴퓨터 프로그램입니다. 컴퓨터 하면 계산기같이 빠른 연산 능력이 먼저 떠오르고, 실제로 영화나 매체에서도 0과 1의 세계로 대변되는 게 바로 컴퓨터죠. 시대가 지나 인간은 컴퓨터를 이용해 답을 얻으려 하지만 사람의 애매모호함은 0과 1로 이루어진 컴퓨터의 냉정한 판단으로 볼 때 이도저도 아니기 때문에 모두를 만족시키는 답이 나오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방대한 빅데이터로 학습을 시킨다면 인간의 사고와 비슷한 대다수를 만족시킬 수 있는 답에 근접할 수 있는데요. 딥러닝 PC에 다중 그래픽카드가 사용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연산을 시각화하여 보여주는 컴퓨터 부품이죠. 하지만 보여주는 것과 반대로 이미지를 보고 연산하여 결과값으로 보여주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딥러닝 PC의 다중병렬 연산용으로 고성능의 3090 같은 그래픽카드가 여러 장 사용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lane도 충분하고 또 10세대 X 시리즈에는 인텔 고유의 AVX 512 명령어 세트를 이용한 딥러닝 Boost 같은 하드웨어 지원도 있어서 구글의 TensorFlow, 페이스북의 PyTorch 등 딥러닝 양대 산맥 컴퓨팅 환경에서 상당한 이점을 가져갑니다. 쉬운 예로 자율주행차는 실시간으로 교통 상황을 각종 센서와 카메라로 파악하고 운전자의 안전과 법규를 지키면서 목적지까지 운행에 대한 최적의 상황을 연산해낸 다음 각 동력장치에 명령을 내립니다. 이게 어디부터 어디까지 가세요? 차가 오면 비켜주세요처럼 미리 입력된 게 아니라 학습한 결과를 바탕으로 실시간 판단을 내린 겁니다. 우리도 남의 글씨를 읽을 수 있는 건 글씨체로부터 추론을 하고 그걸 내 경험에 따라 보정하기 때문이죠. 자주 보기 힘든 한자나 영어 필기체는 글자를 알고 있어도 한눈에 들어오지 않는 것과 비슷한 이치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엔 컴퓨터한테 혼나는 때도 오겠네요.
신기합니다. 아무튼 이런 작은 이유들의 연계성 때문에 친숙한 영상 편집부터 생소한 딥러닝까지 크리에이티브한 작업에는 특화된 HEDT CPU인 인텔 X 시리즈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비슷한 라인업이 타사에도 있지만 이건 케바케이기도 하고 예민한 문제이긴 합니다만, 예전부터 서버와 워크스테이션 시장은 대부분 인텔이 점유하고 있고 현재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작업은 일반 PC와 다르게 실제 사양이 좋던 가격이 저렴하던 문제 발생 시 들어가는 금액이나 시간 소요가 훨씬 크기 때문에 최적화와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몇 천, 몇 억짜리 프로젝트에 몇십, 몇백 절약하자고 리스크를 가져가긴 힘들겠죠. 근데 또 웃긴 게 인텔을 쓴다고 리스크가 무조건 없는 것도 아니고 타사 제품을 쓴다고 해서 리스크가 무조건 발생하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 누구도 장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익숙한 것에 대한 신뢰도와 사용자가 많아 다양한 사례들의 레퍼런스 자료들이 많아서 그걸 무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인텔이 현재 해당 분야에서 큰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죠. 현재로는 마치 전기차와 내연기관차를 보는 느낌인데, 우리가 차를 타고 가다가 연료가 떨어졌어요. 그럼 주변에 주유소가 많을까요? 전기차 충전소가 많을까요? 아직은 그런 느낌입니다. 예를 들어 장기 프로젝트에서 인텔의 장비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타사 제품을 도입하고 싶어요. 바꾸자고 제안합니다. 근데 프로젝트 매니저가 바꿔도 상관없는데 호환성이나 다른 문제 없지? 문제 발생하면 책임지는 거야? 네, 바로 머릿속에서 지워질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한 솔직한 제 입장은 최근 CPU 시장을 보면 느낄 수 있듯이 인텔도 HEDT급 CPU의 가격을 전세대보다 많이 낮췄죠. 괜히 낮춘 게 아닐 겁니다. 하드웨어를 좋아하는 입장에선 경쟁을 해야 소비자들이 이득을 보는데 이 부분은 외계인이 나타나지 않는 이상 분위기가 쉽게 바뀌진 않을 것 같습니다. 30년, 40년 맛집이 갑자기 레시피를 바꾸는 경우가 없는 것처럼요. 지금은 인텔이 HDT와 서버 시장이라는 성을 차지하고 있지만 역사를 돌아보면 노력하지 않는 군주는 시간의 문제일 뿐 성에서 물러나게 되죠. 오랜 기간 왕좌를 지켜온 인텔도 지금의 자리에 만족하지 않고 X 시리즈뿐만 아니라 메인스트림 시장에서도 획기적인 제품들을 많이 출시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HEDT 하이엔드 데스크탑 프로세서를 왜 사용하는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친숙한 영상 편집부터 생소한 딥러닝까지 생산성 작업을 주로 하신다면 워크스테이션용으로 HEDT 프로세서를 고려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미 일반 PC도 상향 평준화되었기 때문에 이게 소유욕인지 실용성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시면 합리적인 소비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두 푼 하는 제품들이 아니니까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번거로운 임지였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 안녕.